석유 시추를 어디다가 할까? 이 근처에다 그냥 같이 할까? 넌 뭐하냐? 일 안 해. 빨리 가서. 도로 시추 하고 여기다가 수집소를 해야 된다는 건가? 근처에다가. 근처가 범위가 여기까지네. 수집소, 수집소는 일해야 되니까 있는 게 나을 거고. 그러면 어, 선박 하나 더 해주고 그 옆에다가 수집소를 하자. 오케이. 석탄 공급이 돼야지 이걸 두 번째로 늘릴 텐데. 벌써 여섯 시야? 얘는 뭐 일하고 이, 있는 거지 지금. 또 뭐니? 난방. 왜? 불만 약간. 난방 왜? 다 쌀 사람이라서 그런가? 기다려 임마. 기다려봐. 또 은근히 또 사람이 적다. 다 건, 아, 건설하러 갔구나. 왜 건설하러 갔어? 뭐지? 어, 법률. 목적. 순찰. 희망 증가 감소. 오, 좋나 이거? 교도소. 선전부? 잠깐만, 교도소면은 지금 잘못된 가치관을 고친다? 어, 범법자? 아직 범법자는 없기는 한데. 선전부, 충성서약, 희망 증가, 불만의 원인을 자세히 보여주고, 도시당 하나. 도시당 하나? 아, 도시에 하나. 놀래라. 희망. 일단 순찰을 먼저 하고, 일 일 열두 시간, 일 일 스물한 시간. 순찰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저거 하면 되겠다.
Listen, everyone.
선전.
New law is signed.
빨리빨리 지읍시다. 불만 아직 뭐 살짝 있어도 되니까. 음식이 좀 많이 딸리겠는데. 음, 열 시간. 열 시간에서 몇 개지? 지금 몇 개인지를 안 보이네. 일할 사람이 없냐 또? 인원이 또 부족하다고? 어 뭐야, 왜 여섯 시간 남음이야 이거? 아, 아, 설마. 설마. 이건 꺼줘야 되나? 진료소, <laughs> 진료소 끄는 건 아닌 것 같은데. 네 시간 남았다고? 야, 잠깐만. 드레드노트 상륙지. 목재철 자원을 가져간다. 됐고, 일단 너 돌아와야겠다, 야. 목재, 어, 야, 잠깐만, 이거 없는데? 없는데. 이십 시간. 석탄이 없는데? 야, 잠깐만. 법률을, 아, <laughs> 어? 야, 세 시간 남았다고? 잠깐, 잠깐, 잠깐. 너 일로 가. 아니야, 너 일로 가. 폭행당한 자경단. 거리를 지켜라. 연료 충전 중. 이거 낮에는 요게, 낮에는 사람들이 하고 두 시간 남았다고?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데? 위험한데? 위험한데 이거. 잠깐만. 진료소 지금 사람 필요 없지? 여기 빼. 일단 여기 빼고. 환자 없고. 이것도 넣고. 식량도 없네. 요건 켜줘야 되네. 어, no. 하나만 빼고. 아, 둘 빼야 되네.
수집 자원. 한 시간 버텨봐. 한 시간만 버텨봐. 자동기계 좀 왔다 갔다 해야겠다. 시간당 열, 십오 점 팔. 십오 점 팔. 그냥 노동자가 들어가면은 더 이십일이었나? 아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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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하러 가시고. 잠깐만 잠깐만. 어? 바꿔. 이십육 점 사네. 더 많았네. 뭐야, 시추기가 훨씬 더 좋네? 석탄 더미 생산. 더미 생산? 뭐가 다른 거야? 야, 야, 희망 왜 이렇게 떨어지냐 또. 증기식 석탄 시추기 지금 당장 못하는데 이거 새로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석탄 더미가 나온다는 건가 아니면 뭔 소리지? 다음 난방. 난방 출력. 중계기 범위 요거 하면 되겠다. 중계기 범위. 더미가 생산되면 이걸 또 노동자를 또, 또 해줘야 되는 거야? 아, 이 취사장 이렇게까지 필요가 없었네. 십육. 두 명. 어차피 지금 날고기가 없는데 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었구나. 네 명, 두 명 남아. 시간당 오십이고. 시간당. 오케이, 도착. 아이들 데리고 도착. 너네 다시 가야지. 석탄 광산. 전초기, 지금 전초기지 내가 해놨나? 전초기지 지을 수 있나? 아, 여기다가 하는 거구나. 아, 여기다 하는 거구나. 미친. 도로를, 도로를 이렇게 해야 된다고?
에이, 전초기지. 그럼 너네는 뭐하니? 그냥 새로 가야 되는 건가? 이 일 두 시간. 여기 돌아오고 있고, 여기, 아, 여기가 맞네. 여길 갈 거랬네. 오케이. 그리고 법률을 이거 스무 시간 후에 근무, 야, 뭐야, 교대 근무 그걸 해야겠는데? 석탄? 잠깐만, 석탄 더미? 수집소에서도 해야 하는 거고 석탄 더미도 또 하는 건가? 먹여 살려야 될 애들이 늘었어. 뭔데 이번엔? 감시견. 어? 강아지 인형을 주고 야간 <laughs> 순찰에 꼭 데려가라. 고맙다. <laughs> 애기들 생, 어, 뭐야, 식량 맞네? 뭐지? 식량 왜 이렇게 넘치냐 또? 이러면은 어... 자원 저장고를 늘려야 되네. 아, 왜 자꾸 이렇게 넘어가. 또 급 인원이 줄어들었어. 이건 뭐야? 노동 수집소에서도 캐는 거고 여기서도 캐는 건가? 아, 매우 추움이구나 여기가. 뭐 안되겠다 이거. 수집소에서 캐게 해야 되네. 아, 자꾸 또 자꾸 넘어가. 잠깐만, 전초기지 한 시간? 노동자 열 명? 목재 철은 있고 노동자 열 명? 열 명이 나올 수가 있나 지금? 잠깐만, 기술 다음. 중계기 범위가 이게 된 건가? 아, 이 단계 범위가. 자원 저장, 일단 자원 저장고, 식량을 하나 늘리고, 그 다음에 하나는, 아, 괜히 두 개 지었네. 이거 하나만 지으면 되는 것 같다. 냅두자 일단. 이걸 냅두고 공장.
수집소 다녀라? 오, 수집소 다녀라. 의료시설, 온실. 의료시설 하지? 뭐부터 하지? 공장도 필요하고 의료시설 다녀라, 온실 다녀라도 필요하네. 음, 일단 다녀라를 먼저 해줄까? 아, 다녀라 먼저 하자. 온실 다녀라 먼저 하고, 요거 난방 꺼줘야지. 그러면 석탄 줄이고. 법률사 아직 안 됐네. 여섯 시간. 철 부족. 취사장. 취사장 줄여도 되겠다. 취사장 줄이고. 희망. 아, 이거 줄이면 안 되는데 여기는. 자꾸 런던파가 늘어나냐. 사십이 명 됐어. 왜 이래 여기. 다 치료가, 치료. 순찰. 아, 요건가? 순찰. 불만 감소, 희망 약간 증가. 순찰. 대기시간 일 일. 비용 식량 십. 아, 식량이 지금 딱 맞는데. 거의 딱 맞는데. 일단은 돌리긴 돌려야 되나 본데. 아, 하나씩밖에 안 되네. 하나씩밖에 안 되는구나. 다섯 시간 남았어. 와, 석탄 다섯 시간 남았어. 이거 왜 또 석탄 또 부족하냐? 또 부족해? 그럼 주거지에는 괜찮지? 범위 줄여? 오케이, 주거지까지만 딱 하면 되니까 일단. 여긴 내가 왜 했지? 아, 온실 때문에 했나 내가? 온실 꺼. 노동자 열 명이 없어 지금. 노동자 열 명이 없어. 어디서 빼야 될까나? 기술자 말고 노동자를 어디서 빼지? 오케이. 에이, 나무 왜 이렇게 또 많아? <laughs> 나무 왜 이렇게 또 많아? 이 바꾸자 나무로. 목재. 철도 은근히 많아졌네. 야, 너 그러면 지금 여기로 돌아. 여기 가. 여기 가고, 그럼 돌아가는 김에 일단 노동자를 여기로 보내. 전초기지팀. 좋았어. 석탄. 석탄, 석탄. 열세 시간? 일단 석탄. 일단 제일 없는 게 석탄이지. 목재, 철.
그 다음에 아까 어촌이 음식이었지. 어촌 음식. 목재. 목재는 괜찮아. 목재는 괜찮고 음식이랑 그 다음 처리네. 음, 다음 음식 보내면 되겠네. 두 명. 잠깐만, 얘네. 아, 대기 중이구나, 얘네. 그러면 다음은 얼어붙은 통로. 연구단지? 거주지, 거주지 해야겠지. 일단 사람을 좀 더 데려와야 되니까 여기 갔다가 발견하면 위쪽으로 가는 거고 아니면 오른쪽으로. 오케이. 노숙자 열 명. 천막. 도로가 떨어져 있다고. 됐지. 아, 맞다. 수집소 하나 더 했어야 됐지, 이게. 생산이 잘 되고 있나 본데. 수집소. 쌀쌀. 아, 여기 딱 걸치네, 지금. 딱 걸쳐. 아이고. 아이고, 왜, 왜 껐어, 이거 왜. 수집소가 하나 더. 수집소 하나 더. 요거 범위를 넓혀줘서 수집소까지 해야겠네. 오케이, 됐지, 그러면? 뭐야, 이건 또. 경비대를 지지한 사람들, 오케이. 다음, 다음. 잠깐만, 발전기 범위는 없었나? 발전기 범... 아, 있긴 했는데 내가 안 했구나. 일단 온실 다녀라. 어, 뭐야, 환자 왜 이렇게 많아 또. 환자가 왜 이렇게 많아졌어? 아, 너 자꾸 올라가네. 자꾸 올라가네. 한 시간 남았는데, 두 시간 남았는데? 집 짓고 있니? 지금 내가 어디다 지었지? 여기다 지었구나. 오케이.
집 지어졌고, 법률서 오케이. 어, 감독, 아 잠깐만, 순찰했고, 그러면 선전부. 선전부 이 일 동안 한 번. 아, 오케이. 선전부 가자.
Hear me, hear me. New law in the city.
헐, 개 크네 씨. 왜 이렇게 크냐 이거. 범위 안에 지어줘야 되나? 어, 기본 난방 수준 삼이네? 그러면 그러면 좀 멀리 떨어져도 괜찮은데? 삼이면 어느 정도지? 어느 정도일까? 사람이 없어. 아, 안돼 안돼. 이거 이거 아, 진료 철거할까? 어차피 아닌데, 환자 많은데. <laughs> 환자 많은데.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아, 저, 저 지금 뭐야? 저걸 보내가지고 안 되는 거구나. 또 노동자가 <laughs> 부족하네. 잠깐만, 이거 노동자인가? 아, 기술자구나. 선전부 건설 하나씩만 빼. 오케이. 와, 혼자 살만함이야 이거? 어, 뭐야? 아, 선전부. 음흠. 그 다음 온시 식량이 오케이. 일단 단열화 됐고, 의료시설 단열화, 난방, 공장, 수집소 단열화, 의료시설을 먼저 하고, 의료시설 먼저 하고. 오, 희망. 선전 뭐야, 순찰하고 선전 때문에 이렇게 많이 올라? 이건 뭐지? 열기구?
만들어놨는데 사람이 없네. 대기 중? 이거 뭐야? 대기 중 뭐야? 인력 배치 뭐야? 어? 가지고 오는 건가? 아, 그냥 누르면 되는 거구나. 팔백? 뭔데? 성난 비판. 군중에게 노예로 <laughs> 삼으라 한다고. 뭔 노예야, 노예는. 아, 아. 불만 증가냐, 희망 약간 감소냐. 근데 희망 괜찮은데 지금? 꽤 많이 올랐는데? 거짓말이 내쫓는다? 불만 증가? 불만 감소하려면 어떻게 했지? 희망은 저거 순찰 돌고 하면 되긴 하는데. 내쫓아 일단. 불만 감소. 아, 불만 감소 중에서 그게 있었던 것 같은데? 결투장? 그렇네. 결투장도 있긴 하네. 교대 근무. 아동? 보호소. 아동 노동? 아, 애기들도 일해야 되나? 애기들의 기준이 어느 정도인 거지? 중고등학생 정도면 일해도 되잖아. 이런, 이런 상황에서는 일을 해야지. 아무리 그래도. 일단 부족한 거 없네. 부족한 거 없으면 요거 기다리고.